어젯밤 미국 뉴저지의 경기장에서 울려 퍼진 함성은 특별했습니다. 한국 대표팀이 미국을 상대로 이 대 영 완벽한 승리를 거뒀기 때문이죠. 경기 시작부터 흐름은 한국 쪽이었고 그 중심에는 역시 손흥민이 있었습니다. 전반 십팔 분 그의 왼발은 마치 날카로운 칼날처럼 수비진을 가르며 선제골을 터뜨렸습니다. 골망이 흔들리는 순간 관중석에서는 탄성이 터져 나왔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끝이 아니었죠. 전반 사십삼 분 이재성과 호흡을 맞춘 환상적인 패스로 추가골을 돕습니다. 손흥민의 발끝에서 시작된 공은 이동경의 백힐을 거쳐 그대로 골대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일 골 일 어시스트, 그야말로 팀을 승리로 이끈 주인공이었습니다. 이번 승리가 더욱 값진 이유는 단순한 친선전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미국은 세계 랭킹 십오 위, 한국은 이십삼 위. 객관적인 전력에서 불리했지만 결과는 정반대였습니다. 특히 미국 대표팀의 감독이 손흥민의 토트넘 시절 사령탑이었던 포체티노였기에 더욱 드라마틱했죠. 옛 제자의 발끝에서 미국의 수비가 무너진 겁니다. 이 경기는 다가올 월드컵을 향한 분명한 신호탄이었습니다. 한국은 새로운 전술과 조직력을 시험했고 결과는 기대 이상이었습니다. 반면 미국은 공격의 날카로움이 사라지고 준비가 부족하다는 약점을 드러냈습니다. 이 밤 손흥민의 발끝에서 빛난 두 장면은 단순한 득점과 도움이 아니라 한국 축구가 여전히 세계 무대에서 빛날 수 있다는 희망의 증거였습니다.